자, 팀장님, 오늘 중모 인증카에 처음 출연하셨는데 어떤 차를 보여주실 건가요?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모든것 이세원입니다.
아니, 우리 중모 인증카야.
아, 중모, 중모인증카 이세원입니다. 오늘 일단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 조선의 파나메라, 바로 스팅어입니다.
<laughs> 파나메라 맞아?
아, 그럼요. K 파나메라. K.
아니, 생긴 건 예뻐.
아, 생긴 거는 진짜로 어디 냅둬도 진짜 차 모르는 사람들은 이거 외제차 아니야 라고 할 정도로 간지는 진짜 끝내주는 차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우리 옛날에 오피러스 보면 외제차 같았잖아요.
음.
어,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 나요.
자, 이거 한번 봐봐요. 끝났다. <laughs> 스팅어 전용 마크인데요. 원래는 기아에서 에센시스라는 상표 등록을 했었었는데 지금은 짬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완전 달리기에 몰빵을 한 차이기 때문에 이 차만의 특징이 틀림없이 있습니다.
어. 이거 뭐 케이쓰리랑 비슷하게 생겼 어.
이거 봐봐요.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봐봐요. Aerodynamic.
오.
언제든 달릴 준비가 돼 있다.
어, 이게, 어, 이게 뜨거운 신형이라.
나는 뜨거운 심장을 가지고 있다. 달리기 위해 엔진열을 빨리빨리 식히기 위해서 뚫려 있다.
어, 이런, 아, 실제로 뚫려 있어요? 아, 이제 위에서 봐도 안 뚫려 있네.
<laughs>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도 aerodynamic.
어, 여기도 뚫려 있어요?
공기 역학적 설계.
야, 여긴 뚫려 있다.
거기는 진짜 뚫려 있는 겁니다. 원체 빠른 속도로 달리는 차기 때문에 다운 포지션을 유지하면서 공기의 흐름을 빠르게 순환시켜줄 수 있는 aerodynamic.
어. 아니, 그 downforce는 그 뒤에 윙에서 <laughs> 대부분, 아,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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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뒤쪽도 상당히 특별한데요.
알겠습니다.
자, 여기 봐보세요. 기아 마크는 떼버리고 스팅어라는 레터링을 줌으로써 확실히 <laughs> 다른 느낌을 주는. 그리고 두 번째, 뒤에서 가장 잘 봐줘야 되는 특별한 포인트, 마후라가 네 발이다.
마후라? 머플러. <laughs>
<laughs> 머플러가 네 발이다. 이거는 사실 고배기량 차들에만 해당이 되는 거긴 한데, 아니요, 이 점 영인데요.
어, 이게 고배기량인가요?
근데 이 점 영에서 나올 수 없는 엄청난 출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 중에 하나죠.
어, 몇 마력이죠?
사 기통인데 이백오십오 마력이에요.
약간 비엠더블유 오삼공 아이 정도 스펙을 가지고 있네.
어, 그 정도 급 되죠.
어, 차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차량 스펙은 어떻게 됩니까?
음. 이 차량 스펙은 이천십칠 년 칠월 등록에 이천십팔 년식인데요. 이 차 주행거리는 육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어, 해당 차는 플래티넘 등급이고요. 사고 같은 경우에는 조수석 뒷문짝 교환, 리어 휀다 판금이 찍혀있는 차량입니다. 가격은 천구백삼십만 원입니다. 이 점 영 후륜입니다.
사륜 아니고?
아, 이런 차는 사륜 아무도 안 타요. 무조건 후륜이지.
뭐래, 사륜이 매물이 더 많은데.
<laughs> 아니지.
이게 휠은 순정 휠인 거예요?
순정 휠인데 all black 간지로 하기 위해서 전차주분이 블랙 유광으로 도색을 깔끔하게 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퍼포먼스 팩이 추가됐기 때문에 이거 봐봐요. 잘 찍어봐요. 마크 하나 보이시죠? 잘 달리기 위해선 잘 서야 된다. 브렘보.
브렘보 브레이크가 들어갔다.
브렘보. 제동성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그래서 달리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제동 성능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긴 하거든요. 이제 실내에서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썬루프. 근데 아쉽게도 파노라마 썬루프는 아닙니다.
어,
이 차가 신차가가 굉장히 비싸다 보니까 편의 옵션들은 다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여기에 뭐 조수석까지도 통풍 시트, 당연히 뭐 열선 이런 거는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스팅어만의 드라이브 모드가 따로 있거든요.
버튼이 예쁘다 진짜.
그쵸? 기아 마크 없잖아. 자, 여기 한 번 더.
오, 반자율 주행도 없네요?
<laughs> 네.
<laughs> 사실 이런 차를 타면서 반자율 주행을 논하는 거는 사나이답지 못합니다. 이런 차는 내가 직접 fun driving, 내가 직접 운전을 하면서 운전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차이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의 필요성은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근데 그건 좀 일리가 있는 것 같긴 해. 어.
<laughs> 네.
근데 이게 엔진 소리가 지금 시동을 킨 상태잖아요. 너무 조용한데 스포츠의 느낌이 나질 않아요.
네.
왜 배기 소리가 안 나오는 거죠?
비싼 차잖아요. 비싼 차잖아.
그건 포르쉐는
<laughs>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메모리 시트. 바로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으면 전동 스티어링 휠, 후측방 경보, 조수석까지 오토 윈도우.
아반떼에도 다 있어.
<laughs> 아, 그리고 지칠십과는 다르게 뒷좌석이 훨씬 넓습니다. 일단 제가 백팔십 조금 안 되니까 어, legroom이랑 헤드룸이 굉장히 여유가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거 지금 앞에 포지션 조절 안 한 거거든요?
모닝을 타셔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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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시트 상태 이런 게 좋네요. 사실 우리 소비자분들은 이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 이 차가 이제 좋은 건 좀 알겠거든요. 그러면 이 차를 만약에 내가 산다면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될까요?
바로 고압 펌프 이씨유랑 토크 컨버터 사례인데요. 근데 이게 웃긴 게 하나하나씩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두 개가 묶여 있습니다.
음. 음.
알피엠 드랍 현상이라고 하거든요. 딱 우리가 첫 시동을 걸잖아요. 알피엠이 웅 올라갔다가 천천히 내려오는 게 가장 보편적인 차들의 증상이거든요. 시동이 꺼질 것처럼 차가 푸드덕 푸드덕 떠네? 오백 밑으로 내려가는 차들이 있습니다.
음.
근데 웃긴 게 스팅어보다 지칠십이 그런 사례가 훨씬 더 많아요. 체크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고압 펌프 이슈에 관련해서는 현대기아가 리콜을 때렸습니다. 리콜도 받았는데 D나 R 놓으니까 차가 계속 떨어요. 그거는 미션의 토크 컨버터예요. 그거는 수리비가 크게 나옵니다. 알아보니까 팔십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해당 차는 없습니다. 그 증상이.
어.
그리고 현대기아 같은 경우에는 고질적으로 이 체인 커버에서 누유가 나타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냥 현대기아 차를 구매하실 때는 체인 커버 쪽에 누유가 있는가 없는가를 꼭 잘 체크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연비는 어떨까요? 고급유 넣어야 될까요?
아, 사실 이런 차는 연비 보고 타는 차는 아니고 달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육, 칠 킬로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 고급유나 일반유냐 말이 많은데 삼 점 삼은 고급유가 맞습니다. 이 점 영 도 터보가 들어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고급유 권장이 맞습니다.
음, 그치. 밟을 거면 솔직히 고급유 무조건 넣어야 돼.
음.
어.
웬만하면 고급유 넣으세요. 돈 조금 아끼고자 일반유 넣으면은 나중에 결국에 수리비로 다 나갑니다. 근데 해당 차량은 저희가 육 개월에 만 킬로까지 보증을 다 걸어드릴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사실 주행거리가 원체 짧다 보니 고장에 대한 위험이 그렇게 높은 차는 아니에요.
일단 이 블랙휠까지 들어간 흑표범 잘 봤고요.
예, 네, K 파나메라고 해주세요.
아, 알겠어.
<laughs>
오늘 첫 출연했는데 소감은 어떠신가요?
일단 첫 출연이라 굉장히 힘들었고요. 다음 영상을 보실 때는 확실한 정보를 더 드릴 수 있는 중모인증카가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죠, 이거는 마지막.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아주 좋은 차를 보여주셔서 감사하고요. 이게 얼마라고?
원래는 이건데 이것만 쳐.
모르는 거야.
<laughs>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